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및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입니다. 꼭 이 차에만 연관되지 않고요. 자, 이 트랜스미션 아우디 후륜형 S-tronic. 자, 근데 사륜이죠. 근데 복스바겐에 걸려있는 건 전륜형 디씨티, 디에스지라고 하죠. 아우디에 걸려있는 것들은 후륜형 S-tronic이라고 부르는 얘도 디씨티 미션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요. 자, 일단 오늘 걸려있는 차량은 큐 파이브 차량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자, 똑같은 미션이 에이포와 에이식스에도 걸려있으니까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작업은 저희 동탄협력점, 동탄협력점 아우토반에서 작업됐습니다. 자, 작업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거된 미션입니다. 자, 하단부에서 탈거해야겠죠. 미션. 하단부에서 미션을 탈거해서 내립니다. 자, 요게 탈거된 미션이고요. 자, 미션 보시면, 자, 앞쪽에도 이렇게 있죠. 아우디만의 미션에 같이 앞쪽 대우가 붙어있는 이런 미션입니다. 그래서 아우디 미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미션을 탈거했으면 이제 슬슬 어디가 망가졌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자, 일단 저희가 준비해야 될 부품은, 자, 가장 문제가 많은 이 클러치 키트예요. 자, 얘가 일 번이다. 왜? 클러치 키트는, 자, 사용을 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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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모가 되는 부분입니다. 마모가 되는 부분인데, 자, 그럼 이 클러치 키트가 얼마나 가냐, 뭐 이런 수동 미션하고 같은 거라고 보면 되니까요. 얼마나 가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자, 정상적으로 급출발이나 이런 걸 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주행하시면 이십만 킬로미터 이상도 훨씬 넘게 쓰시는 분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나의 운전 성향에 따라서 이 클러치 키트는 수명이 좌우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클러치 키트가 마모되는 이유 중에 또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이 밸브 바디예요. 밸브 바디 안쪽에 보면 스피드 센서와, 그리고 자, 얘가 자동이니까, 자동이니까 수동 같은 자동이죠. 수동을 시스템으로 한 자동 액추에이터가 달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밸브 바디에 이런 센서나 이런 것들이 달려 있는 배선이 있고요. 자, 이게 클러치가 몇 킬로로 스피드 알피엠을 몇 알피엠으로 도는지를 확인을 해야 거기에서 미션을 붙였다 떨어뜨렸다 붙였다 떨어뜨렸다 하겠죠. 자, 그러면 붙였다 떨어뜨렸다 하는 기능을 재빠르게 진행하는, 자, 이게 액추에이터입니다. 자, 오일 압력을 줬다 뺐다 하는 액추에이터인데요. 자, 요런 것들이 많이 고장나요. 요런 것들이 고장나면 클러치 키트가 빨리 마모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런 전자 키트 같은 경우는, 자, 단선, 단락 이런 것들, 전기가 제대로 안 흐르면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요게 아우디에서 나오는 정품으로 나오는, 정품으로 나옵니다. 정품으로 나오는, 자, 재생 수리 키트입니다.
자, 플라이휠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아우디 S-tronic 미션을 보시게 되면, 자, 냉간시에 짤짤짤짤짤 뭐 밥통 소리 같은 거 난다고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 가장 큰 원인은 이 플라이휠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 플라이휠은 교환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플라이휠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플라이휠은 교환하지 않았는데요. 자, 탈거했을 때 플라이휠에 문제가 있으면 플라이휠까지 교환하셔야 돼요. Dual mass flywheel이라고 해서, 자, 두 장이 겹쳐져 있고 스프링으로 연결된 타입이다. 자, 이게 한 장이면 변속하는데 텅, 텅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충격이 심하겠죠. 그런데 이게 두 장이기 때문에 그런 충격을 많이 감쇄시켜주는 이런 dual mass flywheel이 걸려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미션에서 밸브 body를 내려서 오일이 이제 흘러내리겠죠. 자, 안쪽에 보시면, 자, 이런 건더기들이 막 있어요. 자, 이게 무엇이다? 이게 클러치가 부서져 나온 겁니다. 더 큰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무슨 클러치가 부서져 나왔는데 이런 게 있냐 이렇게 말씀 많이들 하시는데요. 저기 제가 교육 진행하면서 후면 후단으로 가면, 끝날 때쯤 가면 클러치가 얼마나 마모됐는지 탈거된 클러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밸브 body 수리를 위해서 탈거를 했습니다. 자, 쭉 보시면 여기 전자 기판들 보이시고요. 솔레노이드 밸브가 여기 쭉 잘려 있죠. 자, 다시 이쪽 면에서 볼게요. 얘는 필터, 자, 얘는 밸브 body, 솔레노이드 밸브들 쭉 걸려 있고요. 액추레이터. 자, 여기서 보면 더 잘 보이겠네요. 액추레이터 여기 걸려 있죠. 그리고 자, 기판이 걸려 있습니다. 배선들이 쭉 연결되어 있고 스피드 센서의 배선은 같이 이렇게 걸려 있고요. 솔레노이드 밸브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손상된 클러치예요. 자, 신품 클러치, 이건 거의 신품 클러치네요. 요거 하나도 안 달았죠? 이게 고장 안 난 거예요. 자, 마모가 안 된 거고, 자, 다 달려나가면, 다 달려나가면, 이 부분이 다 달려나가면 점점 점점 보이기 시작하죠? 중간쯤 달았네요. 이거는 완전히 달았다. 자, 이 부분이, 자, 열을 받거나, 자, 과도한 힘으로 의해서 떨어져 나가서 아까 그런, 아까처럼 그런 덩어리가 뚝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미션 안에서. 자, 요거 다 수리하고 장착하고 미션을 올리고, 자, 진단기 작업하면 되는데, 자, 일반적으로 이거는 자가정비는 아예 불가능하고요. 일반적으로 자, 수입차를 조금 한다는 것도 잘 못하십니다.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해보신 곳, 수입차 전문점 이런 곳 가서 작업하셔야 되고요.
자, 클러치 키트를 그냥 거는 게 아니라, 자, 클러치 키트는 붙었다 떨어졌다 하기 때문에 높이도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국산차 정비소 가서 이거 해주세요 하면 못 하세요. 그래서 수입차 전문 정비소 가서 꼭 문의하고 작업하셔야 되고, 자, 탈거한 후에 플라이를 교환할지 말지 그런 것들도 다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작업된다 정도로만 보여드리는 거지, 작업을 이걸 보고 하세요 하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자, 누구의 조언을 받아서 한 번은 제대로 작업을 해보고 그 다음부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국산차 정비하시는 분들, 자, 그냥 작업했다가는 하자나죠. 그냥 작업하시면 안 되고요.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한테 좀 문의를 드려서 이렇게 작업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동탄협력점 수입차 정비 아우토반에서 작업됐고요. 자, 동탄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